안녕. 저희 지금 어디 가죠? 어디 가죠?
마트!
편의점 갔는데요?
마트죠!
야, 내 얼굴 커 보이잖아. 너 앞으로 가봐. 예. <laughs> 안녕. 지금 카드를 두 개 들고 갑니다. 엄마 카드랑 학교에서 준 교육지원금 카드. 이게 안 되면 엄마 카드 쓸 생각입니다. <laughs> 도착! 저희는요, 마트 두 개를 들렸다가 없어서, 맞아요.
지마트로 다시 가고 있어요.
이제 세 번째 마트를 가고 있습니다.
너무 멀어요.
맞아요. 힘듭니다. 짱구. 처음 보는 맛. 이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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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이제 네 번째 마트로 갑니다. 아까 마트에서는 다 팔렸다고 합니다.
거의 다 팔렸어요. 없는 게 아니라.
맞아요. 맞아.
아, 거기도 없으면 진짜,
어떡해. 인기가 너무 많아. 또 짱구 플리퍼즈 먹고 이걸 6군데 다.
없어.
맞아. 너무 힘들어.
헛고생했어. 하지만 많이 맛있는 걸 샀다는 거.
맞아. ASMR? 벌레! 멍이야? <laughs> 엘리베이터 앞입니다. 뛰어왔습니다. 뭘 살게요.
맞춰주세요.
<laughs> 재민이 특징. <laughs>
짜잔.
자, 제가 산 거예요.
일단 이거 지아 이거는 문구점에서 산 거고요.
피노키오
네, 피노키오 문구점에서 산 뭐죠?
몰랑 페이퍼 토이 만들기입니다.
맞아요. 저는요 그 피노키오 문방구에서 이걸 샀습니다.
이게 뭐냐면 하나,
이렇게 팔찌도 되고요. 다시 이렇게 맞아요.
머리, 자, 이제 머리에다가 막 이런 거 할 수 있는데
머리 이렇게 묶을 수도 있어요. 이렇게.
이렇게
근데 막 그분이 이거 하면 예쁠 것 같다 해가지고 그냥 사버렸습니다.
산 겁니다.
이거는 지마트에서 산 슈.
이게 진짜 부드러워요. 제가 좋아하는 빵.
지아가 먹고 싶다고 해서 제가 6개나 사줬습니다. 그리고 이것도 지마트에서 산 젤리.
이게 진짜 맛있어요.
지아나 하나하나.
예, 엄청
이거 내 거. 이거 제가 쓰다가 질리면 지아 주겠다 했습니다. 그리고 첫 번째 편의점에서 샀다, 이거. 편의점에서 샀던 스키틀즈.
언니가 산 겁니다.
하나 먹을래?
예.
그리고 이거 지아가 산 편의점에서 산 뭔지 모르겠지만
이거는 왕. 약간 그거 폴라포 같은 젤리.
콜라보. 아, 젤리였군. 이것도 흔한 막내 아시죠?
야하 젤리.
야하 젤리라고 합니다. 그리고 제가 마지막 갔던 CU 편의점에서 샀던 초코 찰떡꼬치.
제일 맛있는
제가 이거 사고 싶었거든요. 진짜. 하지만 플리퍼즈를 못 샀지만 이건 정말 좋습니다. 아, 지아 한 입 주기로 했어요.
짱구 오뚜기도 또
지금 당장 먹어볼게요.
먹방 시작.
이거 진짜 맛있다. 너 놀라지 마.
이것도 먹어볼게요.
아, 그거는 진짜 맛있는데. 엄마
얼마나 맛있는지 맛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지아 먼저. 에? 하나 빠졌네요. 어, 손으로? 너 손 더럽지? 맛있지? 야, 아직 씹지도 않았으면서. 진짜 맛있지?
안에 아까 초코 아이스크림 같은 게 이제
<laughs>
이 맛이야.
제가 샀던 건 티라미수 모찌 롤이긴 했는데 이것도 맛있네요. 너 둘 다 먹을래? 근데 엄마도 주고.
잠깐만요, 화장실.
응?
잠깐만요. 화장실.
왜?
화장실.
좀 이따 먹고 어차피 먹을 거잖아.
포인트.
너 이제 가.
안 돼요.
이제 가라.
먹고 갈게요. 맛있네.
아, 이제 옷 갈아입어야 되거든요. 보실 건 아니죠?
<laughs>
<laughs> 안녕.
엄마.